출구를 육 번 출구, 칠 번 출구를 둘 다 양쪽에 끼고 있는 초 A급 자리에 위치하고 있어요.
네,
투자 가치가 아주 높은 상품이고 지금 자리가 너무 좋아서 이거 분양 홍보차 연락드렸거든요.
네, 네,
혹시 관심 있으시면 저희 미사역에 위치하고 있는 모델하우스 방문해 보시겠어요?
네,
아, 그럼 혹시 내방 예약 잡아드릴까요?
네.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어, 아, 지금 바로 예약하는 거예요?
어, 네. 시간이랑 성함만 말씀해 주시면은 저희가 내방 예약 잡아드릴 수 있고, 저희가 이번 주에는 경품도 추첨하고 있어서 내방 해주시면 모델하우스 구경하시고 경품 추첨까지 하실 수 있으세요.
아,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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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혹시 예약 잡아드릴까요?
네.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김정일이요.
김정자 일자 맞으세요?
네,
연락처는 이 연락처로 해드리면 될까요?
네.
그럼 제가 문자로 저희 모델하우스 홍- 그 내용도 같이 첨부해드릴게요. 시간은 몇 시로 잡아드릴까요?
어, 글쎄요. 그냥 뭐, 편한 대로.
이번 주 괜찮으세요?
네.
요일은 언제로 해드릴까요?
뭐 다 상관없어가지고.
아, 그러세요? 그럼 오늘도 괜찮으세요?
아, 오늘은 안 돼요.
아, 그럼 금요일로 잡아드릴까요?
네,
그럼 금요일 편하신 시간대로 잡아드릴 테니까 내일, 내일 하루 종일 편하신 시간대로 방문하시겠어요?
네,
아니면 한 시로 잡아드릴까요?
네.
아, 그럼 한 시로 잡아드릴게요.
아,
저- 제가 문자로도 홍보 문자 다시 보내드릴게요. 그럼 내일 한 시에 모델하우스 내방 해주시면 되고, 모델하우스 위치도 제가 문자로 같이 넣어드릴게요.
네. 근데 이거 인기가 많은 거면 그 직접 본인이 투자하시는 게 나, 나은 거 아닌가요?
네, 네. 인- 어, 네네.
궁금해가지고.
아, 저도, 인- 저는 근데 이게 인기가 많아서 저희 본부장님도, 이건 비밀인데 저희 본부장님도 지금 이거 투자하실 거라고 하셨고, 지금 여기 미사역에 오픈할 수 있는 이 오피스텔은 이게 마지막 상품이에요.
음, 아,
그리고 저희가 올해 생긴 법 중에 하나가 이게 주택수 제외라는 건데, 오피스텔이 어느 적정 가격이랑 적정 면적이 이하면 주택수를 제외해가지고 세금을 부여하지 않는 정책인데, 이게 내년 십이월 이전으로 준공되는 건축물까지만 해제, 해당이 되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이게 딱 내년 십일월에 준공되는 상품이라서 이게 거의 마지막 상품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어, 얼마 있어야 돼요?
이거는 초반 이제 계약금 삼천만 원으로 시작되고 매달 백오십만 원 이상 안정적으로 받아보실 수 있으세요, 추후에.
아,
그럼 내일 모델하우스 한번 내방하셔서 저희 여기 조성되어 있는 유니트도 한번 구경해 보시고 저희 타입도 A타입부터 E타입까지 다양하게 있으니까 한번 와서 구경해 보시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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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랑 같이 갈게요.
그럼, 어, 네네, 그러세요. 그럼 내일 금요일 한 시로 잡아드릴게요. 친구분도 혹시 성함 알 수 있을까요?
네.
성함이 어떻게 되실까요?
김두한이요.
음, 연락처 알 수 있을까요?
아, 걘, 어, 저 번호를 아, 못 외워가지고.
아, 그러시구나.
네.
아, 혹시 번호 찾고 계신 걸까요?
아, 아, 알려드리, 찾아서 알려드릴까요?
아, 네. 번호, 번호가 없어요. 혹시 거주지는 어디세요?
아, 종로요.
종로에 거주하고 계시구나.
네. 공일공
공일공
육팔구일
팔구일
삼사이사.
삼사이사.
네.
네, 감사합니다. 이거 내방 날짜 잡아드렸고 내일 한 시에 방문해주세요.
아, 그럼 돈 가져가야 되는 거죠?
어, 아니, 아니에요. 내일은.